자, 드디어 루시마마에서 화장품이 도착했습니다. 한번 언박싱을 먼저 해볼게요. 짠! 바로 루시마마 화장품입니다. 제가 루시마마에서 화장품을 시켜봤는데 세 가지를 시켰거든요. 트리트먼트 에센스랑 앰플 세럼이랑 영양크림을 시켰습니다. 자, 여기 트리트먼트 에센스, 그리고 이거는 앰플 세럼. 너무 예쁘죠, 케이스도. 이거는 영양크림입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르면서 후기를 올려볼까 해요. 가을철이기도 하고 이제 화장품이 중요한 때잖아요. 바르는 게 수분도 있어야 되고 건조함도 잡아줄 수 있어야 돼서 화장품을 한번 바꿔봤는데 이 루시마마 화장품 써보고 제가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루시마마 이 화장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먼저 이거는 루시마마 트리트먼트 에센스입니다. 처음 단계에서 바르는 건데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요즘은 이런 케이스들도 되게 예뻐야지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루시마마 트리트먼트 에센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앰플 세럼입니다. 앰플 세럼은 드랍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드랍식으로 스포이드로 짜서 한 3방울에서 5방울씩 얼굴에 떨궈서 쓰는 건데요. 앰플 세럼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양크림입니다. 이제 가을 겨울철에는 영양크림을 꼭 발라줘야 하잖아요. 자, 이렇게 영양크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트리트먼트 에센스, 그 다음에 앰플 세럼, 영양크림까지 이 세 가지를 구매했는데 지금 오픈 특가로 이 세 가지를 구매할 경우 요 영양크림, 크림을 하나 더 주는 3+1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박 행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오픈 행사 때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실제 사용 후기를 한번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얼굴 세안을 마쳤는데요. 깨끗이 세안 후에 이제 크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요즘에 좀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는 트러블들이 조금씩 있어서 되게 화장품 쓰는 게 예민했거든요. 그래서 루시마마를 성분 비교도 좀 해보고 신중하게 선택을 했는데 어떨지 되게 궁금합니다. 자, 그럼 먼저 트리트먼트 에센스를 첫 단계에 바를 건데요. 열어볼게요. 떼주시고 향은 굉장히 순한 향인데 일랑일랑 향이라고 아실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비염이 있어서 향이 너무 강하면 재채기가 유발이 되더라고요. 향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약간 묽은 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흐르시는 거 보이시죠? 네, 묽은 제형인데 이거를 한번 제가 얼굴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수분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렇게 손에 덜어서 하시고 조금 피부가 거칠고 하시다면은 화장솜 이용하셔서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어쨌든 제형이 이거는 거의 물처럼 이렇게 묽은 타입이라서 일단은 에센스인데 굉장히 가볍게 흡수가 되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향도 강하지 않고 굉장히 촉촉합니다. 원래 토너 같은 거 이렇게 바르면은 바르자마자 건조한 토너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트리트먼트 에센스 성분은 굉장히 좋아서 제가 선택을 했는데 꽃알러지 같은 거나 아미노산 그 성분이라고 해서 꽃알러지나 여러 가지 대기 오염으로부터 막아주는 피부보호 성분이 들어가 있고, 엔토닉이라고 해서 또 성분이 되게 좋은 게 미세먼지 요즘 되게 많잖아요. 그 미세먼지로부터 이제 피부를 보호해주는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피부 장벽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도 되고 피부 나이를 확 낮춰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 아미노산과 엔토닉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믿고 안심하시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특히 요즘은 화장품 고르실 때 성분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러면 다음 단계. 네, 두 번째로 이 루시마마 앰플 세럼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드랍 형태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스포이드에서 드랍으로 떨궈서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럼 피부에 한번 떨궈서 한 3방울, 5방울씩 떨궈서 사용하면 되는데, 이렇게 백색 형태의 묽은 제형이에요. 이렇게. 근데 아주 이렇게 트리트먼트 에센스 같이 묽은 건 아니고요. 보들보들하게 피부의 흡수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이 앰플 세럼은 일단 병풀이라는 성분이 되게 좋아요. 병풀이라는 거는 예로부터 이렇게 피부염이나 그 상처, 표피 상처 같은 것들을 낫게 해주는 성분으로 많이 사용이 됐거든요. 그 병풀 잎하고 줄기에 있는 그 성분이 염증 완화와 상처를 낫게 해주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앰플 세럼입니다. 그리고 또 피부 탄력과 피부 톤 개선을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흡수도 좋고 일단은 조금 더 트리트먼트 에센스보다 수분감이 있어요. 앰플이 겉돌 수도 있는데 이거는 몇 번 이렇게 문질러 주면 금방 흡수가 되네요. 이렇게 약간 자연광이 돌 수 있는 앰플 세럼. 염증에 일단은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이런 뾰루지 같은 거 가볍게 올라오는 것들 이 화장품 꾸준히 쓰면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약간 다크서클도 조금 있는 편이라 가지고 피부톤 개선을 많이 신경 쓰는 편인데 이 병풀이라는 성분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주로 성분 위주로 화장품을 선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꼼꼼하게 보시면서 이 루시마마의 좋은 성분들 공부해 보시면 사용하고 싶어질 것 같아요. 일단은 바르는 이 촉감도 되게 좋습니다. 흡수가 확 되면서 굉장히 이렇게 쫀득쫀득한 느낌이에요. 루시마마 앰플 세럼 보여드렸고요. 자, 다음은 마지막 단계에 바르는 영양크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이 크림, 루시마마 영양크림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마지막 단계에는 영양크림을 많이 바르잖아요. 가을, 겨울철까지 꾸준하게 바르는데 영양크림, 보기에 영양크림 제형치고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무겁지 않은 제형같이 보여요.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돼 있는 크림 타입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굉장히 무거운 타입은 아니고요. 가벼운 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영양크림에는 비타민 나무수라는 성분이 있어요. 근데 그 성분이 피부 탄력 개선에도 굉장히 좋고 또 수분으로 꽉 채워주고 피부 보호를, 그러니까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피부 장벽을 보호해줌으로써 수분을 더 꽉 채워주는 역할을 이 크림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피부 탄력도 좋아지고 모공에도 좋겠죠? 그런 크림입니다. 크림인데 진짜 이 바르는 게 느낌이 굉장히 가볍게 흡수가 되네요. 그렇다고 가볍다고 해서 건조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수분은 채워주면서 겉돌지 않고 좀 무겁게 발리는 것이 아니라 요즘 화장품의 대세는 좀 소프트하고 가벼운 제형으로 발려지는 것들이잖아요. 거기에 딱 적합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화장품의 특징이 그 일랑일랑 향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그 향이 되게 순하게 나요. 일랑일랑 향 자체가 너무 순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또 이 향 자체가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바르고 자면 너무 좋겠죠? 제형이 일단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촉촉하게 수분을 더 꽉 채워줘서 요즘 제 나이가 되니까, 나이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나이가 되니까 약간 모공도 조금 힘이 없어지고 탄력을 잃고 있어서 제가 이 크림까지 같이 선택을 한 거거든요. 크림을 발라주고 모공도 좀 탄력 있게 하고 싶어서 아무래도 피부 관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이 루시마마 영양크림. 굉장히 좋네요. 크림이라서 답답할 줄 알았는데 매우 잘 흡수되고 무겁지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오픈 특가 행사 중이니까 이런 기회에 구매해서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성분 자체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은 성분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분까지 다 고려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화장품 피부에 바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저녁에도 한번 발라볼게요.